안녕하세요.
봐요, 내가 무슨 사정 있을 거라고 했잖아요.
안녕. 자,
여차하면 이번에 자수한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빠람빰빰빰. 빠람빰빰. 제가 설명을 하자면 여기는 의자고요.
쉬었다 오라고 얘기하면 신호였습니다.
이건 버섯이고요. 이거는 몰래고요.
해별갤러리 관장. 이 사람들 살인혐의 인정하고
이것도 버섯이고요. 햄버거,
14년 전 사건도
떡,
한성혜 회장 지시로.
그리고 이거는 뭐였더라? 오렌지,
갑자기 모든 진술을 번복하는 이유가 뭡니까?
김밥, 나무,
여동생분이
나무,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그 동그라미, 파비,
어렸을 때 한성혜 회장 도움으로 수술했다는 말 들었습니다.
닭다리 치킨, 휴지, 수건, 변기, 피자, 집, 달고나, 감자튀김, 케찹.
그 이후에 병을 고칠
됐고요. 이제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자. 이게 눈, 아이스크림, 그 토끼. 돼요. 이건 그냥 그렸고요. 몰랑이, 틱톡, 여기 오징어 게임. 오, 저는 오, 세모, 네모 다 좋아요. 그냥 오만 그린 것 뿐이에요. 푸아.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. 잠깐만. 다시. 좋아요, 알림 설정, 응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까지. 앞으로 나는 안녕.